우승 전력 유지해야 정상수성인데 칠십오 지 필승맨 유출...KIA 전략수정 불가피, 대안은 누구일까?
삼분 야구 뉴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 채널에서는 삼 분 안에 최신 야구 뉴스와 경기 하이라이트를 신속하게 전해드립니다. 한국 야구부터 메이저리그까지 중요한 순간을 놓치지 마세요. 구독하고 매일 야구 소식을 받아보세요.
KIA 타이거즈가 필승조 투수 장현식을 엘지 트윈스로 잃으면서 이천이십오 시즌 전력에 공백이 생겼습니다. 장현식은 이천이십사 시즌 필승 역할을 맡으며 후반 일 이닝을 책임졌고 그의 부재는 팀의 불펜 안정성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에 케이아이에이는 대체 방안을 모색하고 있으며 대체 선발 투수였던 김도현과 황동하가 주요 후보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특히 김도현은 백오십 킬로미터대 구위를 가진 필승맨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감독 이범호는 김도현을 선발로 기용할 예정이었지만 장현식의 이적으로 전략 조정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케이아이에이는 또 다른 대안으로 임기영, 김기훈, 유승철 등 기존 선수들의 기량 발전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에프에이 시장에서도 불펜 보강을 시도할 수 있지만 보상 선수 조건 때문에 선택지가 제한적입니다. 에스에스지의 노경은, 두산의 김강률 등이 남아있지만 높은 보상 조건이 걸림돌입니다.